아, 한 걸음 변해겠어. 거짓말. 전부 거짓말이잖아!
받아들일게요.
갑니다.
이렇게 사라지세요.
빠르게!
찌르고 찢어 하!
찌르고 도망쳐봤자요. 여기에요. 더 많이 헤어낼게요. 지켜봐주세요. 제 미래를!
이렇게 사라지세요.
볼 수 있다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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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지금 잘라낼게요.
멈추지 않아요. 단번에 받아들일게요.
꿰매드리죠.
조심하세요. 이렇게 사라지세요.
빠르게! 내가 같이 야, 놓치지 않아요. 하! 느려요. 삐걱여라! 살별처럼 빠르게!
이런 운명 따위 이렇게 사라지세요.
오려내주겠어! 물러나세요.
멈추지 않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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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잘라낼게요.
단번에 한 걸음
피할 수 없어요. 이것만 거짓이 아니야!
아무데도 못 가요.
받아들일게요. 갑니다.
이렇게 사라지세요.
빠르게! 내가 같이 도망쳐봤자요.
찌르고 찢어
하! 여기에요. 더 많이 헤어낼게요. 지켜봐주세요. 제 미래를!
이렇게 사라지세요.
볼 수 있다면 어?
멈추지 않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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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잘라낼게요.
단번에
꿰매드리죠.
받아들일게요. 조심하세요. 이렇게 사라지세요.
빠르게! 내가 같이! 야! 놓치지 않아요. 하! 느려요. 삐걱여라! 살별처럼! 빠르게!
이런 운명 따위 이렇게 사라지세요.
오려내주겠어! 물러나세요.
멈추지 않아요.
어? 어? 아? 어? 어? 지금 잘라낼게요.
단번에 받아들일게요.
피할 수 없어요. 갑니다.
이렇게 사라지세요.
해냈어요.